요런 느낌만 결혼식을 해야 되는 미용실. 완전 끼순이 아니에요? 아, 나 진짜 배워야 돼요. 바로 오늘이 전국노래자랑 예심 날입니다.
빰빰빰빰빰빰빰 빠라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 오늘 전국에 있는 2023년 인기상 수상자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날입니다.
10분 내로를 불렀던 김현영, 홍무기님 축하드립니다. 아, 예. 꽃 한 번 보여주세요. 꽃 한 번. 활짝.
아주 <laughs> 기대가 많이 돼요. 전국의 끼쟁이, 끼순이들이 다 모이는 거 아니에요? 저희가 이번 한 주 동안 두 가지의 도전이 있는데요. 하나는 아침마당 출연이었고 또 두 번째는 내일 있을 전국노래자랑 인기상 설 특집 예심이 또 내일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님과 제가 굉장히 분주한 한 주를 보내고 있는데요. 지금 하루 전인 오늘 일단 최종 연습을 통해서 아버님과 이제 내일 예심을 제대로 한번 준비해 보려고요. 저희의 두잇부부의 특별한 일상 속으로 가보시죠. 이런 거 많이 담아줘. 결혼하고 처음 하는 설거지입니다. 제가 오늘도 어김없이 저 안마기가 제자리인데 오늘 아버님이 컨디션이 안 좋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이따가 같이 연습을 잘 해보려면 아버님이 좀 컨디션을 유지하셔야 돼서 네, 제가 아버님을 위해서 또 우리의 내일의 결과를 위해서 이 한 몸 희생하는 걸로. 아버님! 완벽해서 할 게 없어요.
몇 번 했다.
어머! 아버님! 저 이런 적 처음이에요. 나 지금 완전 감동했어요.
내일 그 전국노래자랑 예심 자신 있습니까?
네. 네. 아, 복불복이에요. 아마 이제 저희가 노출이 한번 됐기 때문에 다들 긴장 상태란 말이에요. 다들 뭐 어떻게 할까 전략을 다 짤 건데 그게 저희랑 좀 겹쳐버리면 저희도 경쟁자가 많아지는 거고, 아, 제가 봤을 때 저희는 좀 독보적이라고 생각합니다만 저 보세요. 독보적이잖아요.
괜찮아?
진짜 괜찮아요.
어, 멋있다, 멋있다.
네, 이거예요.
엄마가 입는 좀 화려한 원색 옷 같은 거 좀
와, 너무 멋있다. 와.
선글라스.
빠져나니.
와, 진짜 멋있다. 와. 아버님 지금 짱 멋있어요. 아버님 이렇게 다니시면 안 돼요, 평소에?
이렇게 다니는 거야.
우연히 만난 힘차게.
자, 이렇게 저희는 마지막 이제 리허설까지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내일 예심에서 꼭 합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준비가 다 됐어요. 어제 아버님이 연습을 참 잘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많이 기대가 됩니다. 아무튼 며느리 만나서 참 바쁘시죠? <laughs> 퇴직하고 바쁜, 은퇴하고 바쁜 아버님이십니다. 그럼 저는 KBS로 한번 향해 가보도록 할게요. 특별한 일상 속으로 고고! 고고! 도착했습니다. 진짜 곳곳에서 다들 연습하고 장난이 아니에요. 뭐 소품도 엄청 화려한데요? 12시부터. 아, 우리는 여기. 보면은 아버님 어떠세요? 떨리지 않으세요?
에이, 딸내미는 이거 뭐 껌이지 껌. <laughs>
아버님이 이제 이거는 안 하네?
아, 네. 그때 이제 한번 했어가지고 만약에 원하시면 언제든 딸 수 <laughs> 있습니다.
요거. 아, <laughs> 이제 그림은 안 그려놓은 거네?
네. 만약에 되면은 그 이제 갑진년 새해를 맞이해서 용을 크게 그려가지고, 네, 청룡을 그려서 짠 이렇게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요 청룡. 시아버지가 랩을 하신다고.
브라보 브라보 며느리가 들어왔어. 두 번만 세 번만 가슴에 설렜어. Hey hey hey, what a wonderful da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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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화해
며느라 나도라 살림은
나더라 살림은 내가 한다.
아니, 아버님이 인천 앞바다에 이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시아버지와 며느리의 무대였습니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잘한다 잘하기는 진짜.
아, 진짜 잘한다, 그죠? 쉽지가 않네.
어디 갔습니까?
어머, 제 옆에 현모양처
예예예.
내가 이렇게 찍어줄게.
오셨습니다. 네네, 아버님. 아니, 오늘 그래서 어떻게 뭐 완벽한 무대 하셨나요?
제가 좀 많이 흥분했어요. <laughs> 또 흥분해가지고.
아, 잘하셨어요. 나 언니의 흥분을 좀 배워야 되고.
현영이 그 아침마당에서 상당히 흥분했는데 오늘은 조금 덜 흥분했지만 잘했어.
아, 그러니까 언니, 나 오늘 이게 돼야 언니랑 같이 더 흥분해서 하는데, 아, 나 진짜 아쉬웠어.
그러니까. 우리 흥분 동생 놓치기 싫었어. 흥분 언니, 흥분 동생.
<laughs> 아, 나 그래서 너무너무 아쉬운 거야.
그러니까. 오늘 아니면 살사 같은 거 쳤으면 아주 요런 느낌, 요런 스타일로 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 그러니까 이렇게 막 그냥. 아, 나 언니한테 코칭 받고 딱 올라갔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요런 스타일로 해야 되는 이옥재 스타일.
요렇게 갔었어요.
1, 2, 차차차, 1, 2, 차차차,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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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아, 요렇게 했었어요. 아니, 그 언니랑 같이 화끈하게 신나게 MBN에서도 했었잖아.
예.
그러니까 그거를
그때는 막 발차기 하고 그때 담이 걸렸어요. 구르기를 계속 해가지고 목에 담이 와가지고 예.
목이 아파가지고 목이 남아가지고 바로 저녁에 움직이질 못하고 파스 붙이고 잤는데. 했었어야 되는데.
저는 집에 갔는데 발에 튀어나왔더라고요. <laughs> 스크래치가 한 2개, 3개 정도 갔더라고요.
그때 후회 없이 했어.
후회 없이 했는데 너무 좀 저는 흥분하는 걸 좀 줄여야겠다라는 조금 그런.
아, 정말?
아닌데 진짜 그게 그것 때문에 시청자들이 굉장히 즐거워하거든요.
즐거워요.
예.
즐거워요.
즐거워요.
예.
왜냐면 이 경상도 특이거든. 특.
맞아.
경상도 사람이 애모를 부른다는 거대가 소말 얼굴을 묶고.
언니 유튜브 하자.
유튜브? 제가 컴맹이라 가지고 군산에서 탈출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 좀 꺼내주세요.
아니 언니 그러니까 요즘에는 그럼 공연을 좀 다니시는 거예요?
꺼내주세요. 예. 불러주면 제가 가고 있는데 생각보다 많이 조금 저조해가지고 매화 축제, 딸기 축제, 뭐 담양이든 어디든 제가 발벗고 갈 수 있습니다.
십시오.
지금 제가 의상을 지금 2개 가량밖에 없기 때문에 예.
중요해요. 이제 춘추복이랑 이제 하복 때문에 가능합니다.
노출도 제가 좀 가능합니다. 볼륨이 또 되기 때문에 제가 볼륨이 또 됩니다.
<laughs> 언니 이거 가야죠.
<laughs>
가능하거든요.
아무튼 우리 희아 언니 좋은 기회들 많이 연락 주시고 구희아 씨 많이 많이 날 따뜻해지는 축제철에 많이 많이 불러주세요. 자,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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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아버님 많이 아쉬웠어요?
많이 아쉬웠어요.
<laughs> 괜찮아요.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예심에서 되면 그러니까 이 안무는 다 그냥 무산 없었던 걸로 하고 제가 또 아버님이 기억을 하기 좋은 안무로 제가 또 선정을 하다 보니까 좀 처지는 부분이 있었나 봐요.
없었던 걸 하고, 완전히 다음에는 미친 듯이
그래서 이거를 좀 더 텐션을 끌어올려 해서 더 재밌는 텐션으로 더 흔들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우리가 아버님이 저 뭐 며느리는요 집안일도 안 합니다 뭐 이렇게 하면서 하는 그런 텐션을 좀 더 끌어올려서 인터뷰도 하고 이렇게 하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아버님 너무 아쉬워하지 마세요. 아버님 우리 좋은 기회 더 많으니까. 근데 아버님 있잖아요.
맞아.
아버님이 저번에 왜 MBN 하고 나서 아 나 이제 안 할란다, 나 이제 못한다 막 이렇게 하셨잖아요. 근데 이렇게 무대가 안 된다고 막상 생각하니까 좀 아쉬우신가 봐요.
아니 이번에는 실제로 그 준비를 많이 했거든.
더 네, 네.
그 원래 내가 춤이 잘 안 되잖냐.
네.
안 되는데 그거 기억하려고 춤을 준비를 많이 했는데, 근데 이 자체가 춤 자체가 조금 느렸고 액티브한 면이 좀 부족한 것 같고, 춤을 추더라도 완전히 그냥 미쳤다 하는 그런 텐션으로 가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네. 그치. 예. 네. 미쳤다. 그치, 그치, 그치. 아, 이제 발표합니다. <laughs> 하나야, 엄마 떨려. 축하해요. 축하해.
여기 1부 6번 전혜수 김사랑
우리 안 된 거 같아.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지나갔어.
아, 괜찮아.
시아버지와 며느리 김현영
어! 와!
됐어요!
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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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야!
정영수, 이선미.
어떡해! 안 될 줄 알았는데. 안 될 줄 알았는데. 안 될 줄 알았는데.
어떡해. 됐다, 됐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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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떡해. 우리 됐어. 미치겠다.
됐어.
안아주세요. 아버님, 어떡해.
됐어, 됐어. 너 시어머니한테 알려줘. 시어머니한테 알려줘. 시어머니한테 알려줘. 어? 시어머니한테 알려줘. 시어머니한테 알려줘.
저희가 이 전국에서 인기상 특집 중에 유일하게 같은 구에서 두 팀이 나왔습니다.
정직하고 열심히 살아가는 마포구민들이 고민하지 않는 세상 저희가 만들겠습니다.
마포구 화이팅!
마포구 화이팅! 이 영광을 저는 시아버지께 돌리고 싶습니다. 아버님 기분 어떠세요?
마포구 화이팅! 마포구 화이팅!
기분 어떠세요?
최고, 최고입니다.
아버님?
최고, 최고.
아버님 아까 굉장히 시무룩하셨는데 어떠세요 기분이?
아니, <laughs> 아, 기분이 짱입니다. 지금
아, 기분이 날아갈 것 같아요. 아버님 우리 준비 또 잘해서 이번에 좋은 추억도 만들어요.
오케이. 오케이. 만들어요. 만들어요.
네, 열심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들어요. 예, 예.
감사합니다. 지금 갑자기 저희가 아버님과 좋은 기회가 생길 것 같아서 일단은 <laughs> 최고의 작곡 음악을 하고 계시고 현재 6시 내 고향으로 리포터로 활동하고 계시는 라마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요즘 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끼가 많고 아주 좀 유명하신 분들의 신인 가수 프로젝트. 저의 one pick이었습니다. 제가 딱 이분을 보자마자 이거는 무조건 프로젝트 해야 된다.
진짜? 아, 진짜?
네. 기준은 일단 일반인들이 한 2배 이상의 텐션을 갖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앨범이 나오면 그 앨범을 최대한 활용해서 정말 이 날개를 달고 날아갈 수 있는 분들, 그분들만 제가 딱 모셨습니다. 야, 현영님은 정말 운이 좋으세요. 이런 시아버지를 만나가지고 같이 또 이렇게 듀엣으로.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프로젝트는 두 분이 서로 시아버지와 며느리로서의 이야기를 주고받는 형식의 댄스곡.
벌써 작사 나왔는데요.
저작권 들어갑니다.
며느라 집안일은 내가 하마 뭐 이런 식으로.
짜자자자 아니다 며느라가 따다다다다다.
며느리는 춤만 춰라. 이런 느낌.
맞아요, 맞아요. 네, 이런 식으로 곡을 저희가 써가지고
네.
아, 재밌겠네.
굉장히 잘 나옵니다.
아버님 너무 잘.
예.
아버님 이거 진짜 쉽지 않은 기회.
네, 자, 하나, 둘, 셋, 네.
봅시다. 하나, 화이팅! 진짜 인생에서 이런 기회가 생기네.
좋은 기회입니다. 좋은 기회가 주셔가지고 제가 그런 능력이 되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뭐
저희 이제 수입 꽂아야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는 처음부터 제가 그때도 one pick. 네. 제가 원래 빈말을 못합니다.
그러면은 이번 올해 24년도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전국에 있는 행사장 아주 그냥 시켜 먹을 준비하십시오.
간다!
<laughs>